법정에서의 개소리와 법정에서의 사람 소리의 차이를
아, 진짜 멋있더라
음.
예, 보여주죠.
이거는. 음.
저는 이분 되게 대단한 것 같아요. 예, 문학적 소양도 있어.
네.
아, 이분이 사실 저, 저희가 몇 번, 몇 번 얘기했지만 국회에서 국민의힘 강선영 의원을 날려버린 <laughs> 사람이거든요.
음. 음.
네, 네,
국회에서 청문회에서도 강선영 의원이 자꾸 아, 그 군인들이 가서 맞지 않았냐, 마음 아프지 않았냐 그랬더니 아, 마음이 아팠다.
음. 음.
우리 보고 국회 들어가서 국회의원 끌어내라 그래가지고
음.
네,
그래서 우리가 시민들하고 맞닥뜨리지 않았느냐,
음.
네,
마음이 아팠다라고 아주 진상을 얘기해버린 그 멋있는 군인인데,
네, 예, 음,
어?
그리고 이분하고 재판에 이날 같이 나온 조성현 수-, 수방사 일경비단장이 두 분 다 좀 마음을 먹고 왔나 봐.
음,
음.
두 분 다 국회에서랑 헌법재판소 갔을 때보다 훨씬 적극적이고 되게 수위가 높아졌어요.
음.
네,
어.
좀 화가 났나 봐. 그 윤석열의 뻔뻔함에.
네,
그렇지.
그래서 김, 조성현 당장도 되게 적극적으로 비판했고요.
음.
음.
김형기 대대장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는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습니다. 조직에 충성해 왔고요. 그 조직은 제게 국가와 국민을 지키라는 임무를 부여했습니다. 음. 국민들에게 사랑을 받으며 군생활을 해왔는데 지난 십이월 사일에 받은 임무를 제가 어떻게 수행하겠습니까? 차라리 저를 항명죄로 처벌해 주십시오. 그럼 제 부하들은 항명도 내란도 아니게 됩니다. 아, 멋있다.
음.
그들이 아무 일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고 그 덕분에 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그들은 바로 내 후보, 부하들이라는 얘기죠.
네.
네. 끝으로 우리 군이 다시는 정치적 수단으로 이용되지 않게끔 제 뒤에 앉아 계신 분들께서 철저하게 날카롭게 혹은 질책과 비난을 통해서 우리 군을 감시해 주십시오. 죄송합니다.
음.
정말 단어 하나 빼놓을 게 없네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아,
네.
구절구절이 정말 훌륭해요.
음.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
음.
어, 그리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음.
이 두 가지를 말을 그대로 비틀어가지고.
아
음.
예.
진짜 이게 다 윤석열이 한 말이거든.
그렇지.
어, 그대로 바로 이게 그 면전에서 엿을 매긴,
야,
네.
예, 그 방식이잖아요. 되게
야, 진짜 멋있다.
윤석열이 졸다 깼다는 거 아니에요, 이 말 듣고.
훌륭한 방식이죠. 네. 음.
<laughs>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긴데.
음.
아, 근데 정말 이진우, 여인형 이런 사람들은 사람에게 충성해서 그렇게 된 거거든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모든 면에서 윤석열 일당하고 정반대야.
네.
예. 아.
사람한테 충성하지 않고 조직에 충성하고 그 조직은 어떤 조직인지 명확히 알아.
음.
예, 그래서 어, 나는 항명을 했을지언정 내란을 한 사람이 아니야.
음.
예.
음.
그러고 내 부하들은 내 부하들 잘못이 아니야.
음. 네.
어, 만약에 나, 죄를 물으라면 나를 물어.
음.
얘네, 얘네들한테는 항명이라든가 내란이라든가 이런 것에
음.
아.
대한 죄를 물을 수가 없어.
음.
그리고 심지어는 그들은 되게 훌륭한 일을 했어.
음.
민주주의를 지키는 일을 했거든.
음.
그때 이 이분께서 그 현장에 있던 군인들한테 절대로 시민들과 충돌하지 마라.
네.
니네가 욕을 먹고 두드려 맞아도 참아야 된다.
음.
음.
라고 명령을 내렸다는 거 아닙니까?
네.
진짜.
그리고 부하들은 그 명령을 따랐고요. 그러니까 누구도 잘못한 사람이 없어요.
만약에 이분이 항명죄로 처벌된다면 그것도 말도 안 되지만,
말도 안 되죠.
그치, 그것도 말이 안 돼.
예.
불법적 지시였으니까.
그렇죠.
예.
누구도 여기서 처벌받을 사람이 없습니다.
그 김형기 대대장이 진짜 대단한 사람인 게 우리가 그러니까 숨겨졌던 영웅이 이제 한두 명씩 드러나는 건데 그때 국회 본청 안으로 들어가서 시민들하고 대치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도.
음. 음. 음.
예.
맞아요.
그러니까 그 정말 어떻게 보면은 진짜 혼란 상황에서도 자기가 판단을 한 거지. 이거는 지시가 불법적인 것 같다.
그렇지.
예.
이건 이행할 수 없는 거다.
네.
음.
근데 이미 군인들은 시민들과 대치상에서 흥분했어, 자기 부하들은.
음.
음.
근데 그거를 말렸다는 거거든요.
그렇지.
근데 그 상황 이게 말로 하니까 쉬운 거지.
음.
거기 현장에 있는 군인이 과연 그렇게 할 수 있느냐는 엄청난 결단이거든요.
예.
그럼요.
예, 진짜 용기 있는 결단입니다.
그래.
결단하신 김에 그냥 그대로 용산으로 가셨으면.
예.
음.
<laughs>
그러니까 우리 군이 다시는 정치적 수단으로 이용되지 않게끔 제 뒤에 앉아 계신 분들, 저 뒤에, 뒤에 앉아 계신 분들께서 철저하게 우리 군을 감시해 주십시오. 이 앉아 계신 분들이 누구예요?
이것도 너무 멋있는 게 국민들,
네.
네.
국회의원들 이런 사람들이거든요.
음.
네.
아, 진짜 멋있는 사람.
나는 이건 육사 폐지해달라는 얘기로도 들리더라고.
아,
음.
그리고 전 맨 마지막에 죄송합니다를 제가 굳이 가져온 이유가, 예. 죄송할 사람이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데도 죄송하다는 말을 하잖아.
음.
아,
그러니까 잘못하지 않은 사람들이 잘못을 알아요.
네.
예.
이게 정말 아이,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아이러니한 거야. 예.
진짜.
윤석열은 지금까지도
음.
음.
승복과 사과를 한 적이 없죠.
단 한 번도 걔 일생을 통틀어서 한 적이 없어요.
아,
이게 이제 바로 아까 이철우와 윤석열의, 어, 서로 개소리에 이제 사람의 소리를 여기서 봤고요.
네. 아, 너무 상쾌하네요.
사람의 소리, <laughs> 사람의
예.
개소리 듣다가 사람 소리 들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지네.
소리.
예.
아,
그러니까, 예. 우리가 말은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laughs> 보여주잖아.
예. 아, 이분은 랩을 하셨어도 잘하셨을 것 같아.
음.
대꾸를 확실하게 아는 분이야.
어.
음.
예.
아 그리고 저는 너무 그러니까 이번에 보면서 조성현 단장하고 김형기 대대장 법정 발언을 보면서 아니 진짜 이 법조인들보다 우리가 이 법조인에 대한 환상이 안 그래도 이미 깨지고 있지만 진짜 많이 깨지는구나 이번에.
네. 음. 음.
네.
네.
그렇다니까요.
사실 우리는 군인들한테서 사실 논리나 법리 같은 걸 기대하지 않잖아요.
예.
근데 이 숨겨져 있던 군인들이 더 똑똑해 말하는 거 보면
음.
음.
그런 것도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저기 뭐야, 국힘의 주진우 의원 말하는 거 보면 야, 이게 법조인 출신이라서 법을 아는 게 아니구나.
예.
진짜 멍청한 소리 하고 있더라고요.
나 같으면은 주진우 기자 같은 경우에 이름 바꿨다.
<laughs> 재수 없어서.
<laughs> 재수 없어. 아, 그 정도면은 내 이름 난 못 쓸 것 같아.
<laughs> 그럴 것 같긴 해.
차라리 내가 그냥 졌다라고 생각하고 바꿀 것 같아.
예, 예, 예. 그, 그 이름 너 가져라 그냥.
<laughs> 예.
너 해, 너 해.
주진우 의원이 이재명 무죄 나올 리 없어요. 잘 자세요.
음.
네.
이것도 그거였지만 파기자판 주장하는 건 진짜
다 틀리잖아.
음.
못 들어줘.
갈 때까지 간 것 같아.
진짜 못 들어줄 수준이야.
어, 이거는 진짜 파기자판.
듣는 순간 나도 알겠어. 저게 얼마나 개소리인지.
아무튼 그런 상황이죠.
그리고 또 나경원 판사 출신 아닙니까?
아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 정말 쓸모가 없는 거구나.
예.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느끼는 거죠.
예.
예. 그렇다고 해서 모든 이제 그 직위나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전문가들이 아무것도 쓸모가 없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지만 그 타이틀이나 직위만으로, 직업만으로 그 사람이 일정 수준에 도달했을 거다라고 믿을 이유는 절대 없다.
그러니까 음. 예. 전혀 없다.
예.
음.
두 번째 검증이 필요하다는 얘기라고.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그렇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훌륭한 법조인도 많죠.
음.
예.
있어요?
아유, 그럼요.
아니, 뭐 그냥 물어본 거예요.
예, 있어 있어요.
예.
있잖아요.
예.
양지.
<laughs>
<laughs>
아, 웃으면 안 되는데. 훌륭한 분 맞지.
그분은 그냥 법조인이에요.
왜? <laughs> 훌륭한 분 맞지 왜?
그냥 법조인이라고. 예. 법을 잘 아는 법조인.
훌륭한 분 맞는데.
거기까지만 합시다.
아,
<laughs>
예.
예.
맞습니다. 예.